그래서 리프팅에 대한 필요는 노화된 피부에 많지만 이런 노화된 피부의 장비 시술 시 예상보다 피부 재생 효과가 좀 대단치 않고 유지기간이 그리 길지 않게 느껴진다고 하신 분이 계신다면 그 이유는 기본적으로 많이 소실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나한미인의 고경미 원장입니다. 오늘은 가장 최근 국내에 도입이 된 레디어스라는 스킨 부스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스킨 부스터도 종류가 굉장히 많지만 아, 좀 많이 기다렸어요. 다른 스킨 부스터에 비해서 자연스러운 시술 결과를 만들어주는 데다가 필러처럼 이렇게 만져진다거나 티가 나는 그런 느낌의 얼굴을 만들지 않으면서도 상당히 강력하게 어려지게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특별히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죠. 제가 항상 습관처럼 고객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거든요. 삼 년에 한 번 정도는 꼭 특별한 제품이나 장비가 나오니까 얼굴에 제발 흉터 만들지 말고 좀 기다려봅시다 말씀드리는데요. 이 레디어스야말로 삼 년 주기설을 확인시켜준 특별한 제품 중 하나라 하겠습니다. 제가 고민하고 있었던 시술의 한계를 상당 부분 해결이 가능하게 됐거든요. 삼 년 전쯤에 쥬베룩이 스킨 부스터 시장에서 물꼬를 좀 트기 시작한 이후에 해외에서 또 오랜 기간 사용되어서 그 임상 효과가 충분히 검증되어 온 이 레디어스가 국내에 들어오게 되었죠. 둘 다 피부 재생에 있어서 매우 효과적인 제품들인데요. 오늘은 레디어스 설명해 드릴게요. 레디어스는 칼슘 hydroxyapatite라고 하는 성분이 주 성분인데 한마디로 칼슘 영양제? 라고 부르면 딱 좋겠지만 단순히 영양제라 하기에는 효과가 매우 강력한 제품입니다. 일단 우리가 알고 있었던 기존의 필러 제형과는 다른 제형의 biostimulator 타입의 필러라고 하는 완전히 새로운 타입의 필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또 필러네 라는 말씀 하실 수 있지만 필러라는 이름 붙이기가 좀 어려운 이유가 일반적인 필러들은요, 조직들의 그 사이에 그 필러 자체, 즉 물질을 집어넣어서 그 조직 내에서 공간을 직접 필링, 즉 채우는 역할을 했었다면요, 레디어스의 역할은 공간을 채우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제품이 조직 내에 조금 머무르면서 피부를 구성하는 여러 세포들을 자극하고 끌어당기고 젊고 어린 세포들 그리고 신생 구조물들로 만들어서요, 내 조직을 만들어서 넣어주는 거라 기존의 필러랑은 전혀 다른 물질인 거죠. 제가 이 제품 좋아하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제가 거의 한 십 년 정도 쭉 사용해온 scaffold 실의 원리를 레디어스가 굉장히 비슷하게 닮은 상품이라 그렇습니다. 이 둘의 약간 다른 점이라면 엔스캐폴드 실은 국소적인 부위에 콜라겐이 밀집되게 만들어서요, 얼굴의 선이나 틀을 잡아주는 데 사용한다면 레디어스는 얼굴 전반적인 탄력 개선에 추천드릴 수 있는데 만들어진 조직들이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진피를 탄탄하게 해줍니다. 즉 유지되는 기간이 둘 다 조금 길어요. 제가 그래서 두 제품 모두 좋아하는 거죠. 굉장히 깐깐하게 잘 만들어낸 순한 맛 제품이라고 할까요? 끝을 까슬거리게 가공한 코그실이나 스킨 부스터들 중에 스컬트라는 뭔가 좀 강하고 삐죽삐죽 이런 느낌이라면 scaffold 실이나 레디어스는 둥글둥글하고 부드러운데 자극이 별로 없고 물리적으로 또 촘촘하게 조직들을 많이 붙여주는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또 상당히 잘 조직을 만들어줍니다. 물론 순한 맛이라고 했죠. 시술 후에 통증도 그리 심하지 않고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레디어스는 그 성분이 이십오에서 사십오 마이크로 세제곱미터 크기의 칼슘 hydroxyapatite라고 하는 미세 입자와 조직 내에서 일정 기간 동안 칼슘 입자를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carboxymethyl cellulose 겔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겔은 칼슘과 섬유아세포가 조직 내에서 이렇게 틀을 잡고 잘 반응할 수 있도록 이 개월 정도의 짧은 기간 동안만 유지되고 있다 그대로 분해돼서 사라지는 거죠. 이후에 칼슘과 섬유아세포가 조직 내에서 틀을 잡게 되고요. 콜라겐과 엘라스틴 등을 생성하는 반응을 지속한 뒤 이후에 칼슘도 서서히 그리고 완전히 분해돼서 사라지는 겁니다. 이 칼슘 입자는요, 구형으로 되어 있으면서 사이즈가 고르고 삐죽삐죽하지 않아서 표면이 매끈합니다. 보통 세포 개체당 사이즈가 수십 마이크로 평방미터 정도니까 이 칼슘 입자 크기 거의 세포 하나 크기 정도와 아주 유사한 크기인데요. 이렇게 미세한 제품을 또 주사제에다가 이렇게 희석해서 피부 안에다가 넣어주는 거죠. 레디어스는 이천육 년도에 에프디에이에서 손등 조직 수복용 의료기기로 허가를 받은 제품이에요. 국내에서도 그 무렵에 수입되어서 사용이 잠깐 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좀 단순히 필러로 사용됐던 중에 중단되었다가 필러보다는 희석액을 이용한 스킨 부스터의 효과를 해외에서 굉장히 인정받아서 최근에 재도입이 된 제품인데, 해외에서 사용 케이스가 천오백만 건 이상, 즉 우리나라 인구의 거의 삼분의 일 정도가 시술받은 셈이니까 어, 보톡스만큼이나 임상이 확실한 제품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톡스나 필러 시술처럼요, 시술자가 이것을 얼마나 잘 응용하느냐에 따라서 기대치를 상당히 상회할 수 있는 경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제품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교를 해보자면요, 일단 모두 심부열을 사십에서 육십 도 정도로 노출시켜가지고 세포를 살짝 한번 구워서 콜라겐의 열변성을 유도하는 장비죠. 응고점을 피부에 두느냐 근육막의 치료 포인트로 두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죠. 하지만 결국 사십 도에서 육십 도 사이에 열을 넣는 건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육십 도가 넘어가면 조직이 손상이나 화상을 입어서 꺼져버리고요, 재생 불능한 조직이 되어버릴 테니 그 이상 욕심을 낸다면 치료가 아니라 손상이 되겠죠. 이렇게 변성된 세포들로부터 기원되는 새로운 신생세포들이 유도되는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장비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죠. 이유 때문에 결과들이 좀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 열변성에 노출이 되는 대상자들 중 세포 수가 많은 대상, 즉 젊고 어린 연령대의 시술군에서는요, 시술 후 당연히 새로운 신생 콜라겐들이 훨씬 더 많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탄력이 좋은 연령대라고 했죠. 조금 더 콜라겐을 붙여준다고 해도 그 효과가 확 느껴지지는 않아요. 건물로 얘기를 하자면 튼튼한 콘크리트 건물에 기둥을 이렇게 촘촘히 더 세운다고 해도 밖에서 봤을 때 외관상 느껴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세포수가 적은 대상군, 노화가 진행된 사십 대 이후의 피부에서는요, 당연히 새롭게 신생되는 조직이나 세포수가 더 적겠죠.
이렇게 좀 기울어져 가고 허물어져 가는 초가집에다가 기둥 몇 개만 이렇게 쑥 올려줘도 지붕의 처짐이 좋아지는 듯 외관상으로는 상당히 효과가 보이겠지만요, 새롭게 생성되는 기둥 수가 적고요. 그래서 빨리 무너질 확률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 대에 비해서 빠르게 효과는 나타나는 듯 싶지만 문제는 유지기간이 짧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리프팅이나 항노화 장비나 시술들 필요로 하는 분들 어떤 분인가요? 조직과 세포들의 수가 상대적으로 적고 앞볼이나 옆볼의 지방이 꺼지고 그 하방에 또 얇아진 피부에 처짐이 생긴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리프팅에 대한 필요는 노화된 피부에 많지만 이런 노화된 피부에 장비 시술 시 예상보다 피부 재생 효과가 좀 대단치 않고 유지기간이 그리 길지 않게 느껴진다고 하신 분이 계신다면 그 이유는 기본적으로 콜라겐층이 많이 소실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심부로 열을 넣어주는 집속 초음파 계열의 장비들의 경우에는요, 상당한 샷이 근막이 아닌 피하 지방층에 맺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당겨지기는 할지언정 지방의 볼륨은 꺼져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시술 전보다 더 늙어 보이는 얼굴이 될 가능성도 꽤 있겠죠. 이십, 삼십 대의 연령대에는요, 효과를 본인이 잘 느끼지는 못하시겠지만 저축하듯이 장비 리프팅 시술을 받으시면 됩니다. 가격들을 좀 고려하셔서 적당한 고주파 장비를 골라 일 년에 일, 이 회 정도 하게 된다면 노화를 예방할 수가 있죠. 자, 하지만 이미 볼꺼짐이나 피부 처짐이 관찰되는 분들의 경우라면 가장 추천드리는 치료 방향은요, 열을 피부에 집어넣기 전에 먼저 조직량을 되도록 많이 늘려주는 겁니다. 열을 사용하지 않고 콜라겐을 생성시키는 그런 어린 피부로 만드는 거죠. 결국 이런 레디어스나 쥬베룩, 리쥬란 힐러 같은 스킨 부스터들을 이용하셔서 조직량을 확 늘려준 다음에 개체수가 늘어난 양질의 그 콜라겐에다가 다시 한번 열변성을 주어 재생을 유도하는 고주파나 집속 초음파 장비들을 받는다거나, 일반적으로 열을 일으켜서 재생을 유도하는 리프팅 장비들과 전혀 다른 기전에 코레디 이 점 영 같은 공명파를 주어서 세포 운동성을 늘려주어서 세포 간의 마찰열을 좀 늘려주고 운동을 시켜줘서 재생작용을 촉진시키는 장비로 복합 시술을 하게 된다면 조직들이 더 안정적으로 늘어나면서 볼꺼짐이나 관자놀이 꺼짐 등의 부작용 없이도 시술의 유지기간이 훨씬 길어지게 됩니다. 결론은 선 스킨 부스터 후 장비를 추천드릴 수 있다는 거죠. 물론 각각의 장비들의 피부에 대한 효능이 모두 차이가 있는데요. 오늘은 레디어스와 같은 스킨 부스터와 장비의 굵직한 비교니까 일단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리프팅 장비들에 대한 설명은 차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물론 예전에 이런 안정적인 스킨 부스터들이 없었을 때에는요, 어느 치료보다도 우선적으로 장비를 선택하는 것이 당연했어요. 그때는 선택이 어떤 그 피부 타입의 어떤 장비를 추천하느냐가 문제였지만요, 현재의 경우는 이야기가 전혀 다릅니다. 굉장히 선택의 폭이 넓고 다양해졌으니까 본인에게 잘 맞는 스킨 부스터들 잘 활용하셔서 안티에이징 효과를 제대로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레디어스가 효과는 강하지만 순한 맛의 스킨 부스터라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효과 발현 기전 때문인데요. Mechanotransduction, 즉 세포 역학 신호 변환이라는 역학적 변화로요, 세포 외 기질 내에 신호 전달에 영향을 주어서 화학적으로 조직 재생을 또 유도하는 건데요. 이로 인해서 염증을 유도하여 피부 재생을 유도하는 다른 스킨 부스터들에 비해 부작용은 현저히 적을 걸 예상할 수 있죠. 레디어스가 재생을 유도하는 핵심 요소로는요, 콜라겐 타입 원과 쓰리, 그리고 엘라스틴, proteoglycan, 신생혈관들이 있는데요. 단순히 콜라겐만 재생하는 게 아니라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는 그 세포의 기질 물질들까지도 만들어주니까 굉장히 경쟁력 있는 상품인 거죠. 즉 단순히 탄력뿐 아니라 피부의 전반적인 상태를 좋아지게 합니다. 시술 후 사 개월째까지는요, 타입 쓰리 콜라겐이 많이 만들어지고요. 이후 사 개월에서 칠 개월 사이에는 타입 쓰리가 타입 원으로 완전하게 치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타입 원 콜라겐까지 생성이 되고 나면 그 효과가 굉장히 오래 유지가 돼요. 그 사이에 엘라스틴 역시도 천천히 증가하게 되는데요. 피부에 눌린 자국들이 나이가 들수록 엘라스틴 소실로 오래가게 되는데 이런 증상들이 사라지고 피부가 압력 후에도 빠르게 복원이 됩니다. 그야말로 리즈 시절로의 회귀가 가능해지는 거죠. 물론 레디어스도 한계는 있습니다. 어떤 시술 도구들도요, 각각의 부위적인 한계가 있듯이 이 레디어스 역시 점막 근처, 즉 눈가나 입술에 너무 근접부나 이마나 콧등과 같은 얇은 피부는 시술을 피해야 된다는 점을 들 수가 있고, 지방이 너무 많은 조직들은 실 리프팅처럼 당겨 올릴 수는 없다는 점이 한계니까요. 이런 부위는 지방을 줄여줄 수 있는 장비나 혹은 무거운 조직을 당겨줄 수 있는 실 리프팅 등으로 보완을 해야지만 시술 후 만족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한계에도 불구하고요, 단일 시술 대비 굉장히 여러 부위에서 이런 니즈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훌륭한 제품이라고 개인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요, 레디어스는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기타 피부에 좋은 구조물들을 진피층에 채워 넣어주고 스스로는 사라지는 scaffold, 즉 일종의 거푸집 역할을 하는 칼슘 성분의 비염증성 기전의 biostimulator 타입의 필러라는 거, 즉 스킨 부스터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피부 탄탄하게 잘 관리하셔서 활력 있는 삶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단아한 미인의 고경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